안녕하세요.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난생처음 오일 파스텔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 김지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름을 쉽고 간단하게 그리는 방법을 배울 건데요. 오일 파스텔로 풍경화를 그릴 때 많은 분들이 구름 그리는 거를 되게 어려워하세요. 오늘은 어렵지 않고 쉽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작게 연습해 볼까요? 살구색 오일 파스텔을 하나 꺼내고 네모칸을 먼저 그려주세요. 연습하는 거니까 너무 크지 않게 작게 그려주시고요. 구름을 스케치해 볼게요. 올록볼록하게 그려주시면 돼요. 이 동글동글한 무늬가 너무 같은 크기면은 어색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는 크게, 하나는 작게 이런 식으로 그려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구름의 형태를 스케치했으면 구름 위쪽의 하늘은 꾸덕하게 다 칠해줄게요. 이때 구름의 형태를 오일 파스텔로 깨끗하게 따가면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꼼꼼하게 칠해주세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가루들이 너무 많이 나오면 칠하고 있는 오일 파스텔로 살짝 눌러서 가루들을 없애가면서 그려주세요. 이렇게 윗부분을 다 칠했으면 이제 구름의 명암을 표현할 차례인데요. 빛이 하늘의 위쪽에서 온다고 하면 빛에 바로 닿는 구름의 윗부분은 밝고 빛을 덜 받는 구름의 아래쪽은 살짝 어둡겠죠. 그런데 구름은 어두운 부분을 너무 진하게 표현하면 어색해 보일 수가 있어요. 하늘색과 같은 색으로 아랫부분을 연하게 칠해줄 건데요. 이때 손에 힘을 빼고 살살 칠해줍니다. 구름의 형태랑 비슷한 모양으로 올록볼록하게 하나 더 밑에 그려줄게요. 어느 부분이 진한 부분인지 미리 표시해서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구름의 형태랑 비슷하게 스케치를 하나 했으면 손에 힘을 빼고 동글동글하게 채워줍니다. 살구색이 흰색으로 갈 때 너무 어색하게 색이 급격히 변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윗부분을 더 힘을 빼고 한 번 더 칠해주세요. 거의 안 칠한다는 느낌으로 살살 터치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살구색이 흰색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도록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윗부분을 흰색으로 덧칠할 거예요. 이때도 너무 세게 칠하지 마시고 살살 칠해주세요. 이때는 구름을 전체적으로 다 칠해주시면 돼요. 아까 흰색으로 남겨놨던 부분을 오일 파스텔로 가득 칠해주세요.
이렇게 흰색으로 한번 덧칠하면 흰색부터 살구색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 다음에 구름의 작은 부분을 면봉으로 한번 문질러 줄 거예요. 면봉을 들고 칠한 방향이랑 똑같이 동글동글하게 문질러 주세요. 이때 손에 너무 힘을 주고 세게 문지르면 색깔이 벗겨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손에 힘을 빼고 살살 문질러 주시면 돼요. 동글동글하게 문질러 주세요. 이렇게 살구색 부분을 다 문질렀으면 깨끗한 부분으로 돌려서 흰색이랑 이어지는 부분도 한 번 더 문질러 주세요. 자, 이렇게 면봉으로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문질러 줬으면 이제 구름의 테두리를 선명하게 표현할 차례예요. 하얀색 오일 파스텔을 들고 구름의 테두리를 힘을 줘서 세게 그려줍니다. 이렇게 테두리를 그렸던 구름을 흰색으로 칠할 때는 조금 더 올록볼록하게 구역을 나눠서 해주시면 더 자연스러워요. 계속해서 칠해볼게요. 바탕으로 칠한 살구색 위로 살짝 올라가게 손에 힘을 많이 줘서 진하게 눌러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표현해주고 나서 아랫부분도 작은 반원을 그리면서 푹신푹신한 느낌을 살짝 내줄게요. 이렇게 그린 다음에 살구색이랑 흰색이 만나는 지점만 면봉으로 살살 풀어주세요. 이때도 너무 세게 문지르면 흰색이 지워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스치는 느낌으로 흰색으로 진하게 칠한 부분과 살구색 부분을 살살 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작게 구름 한번 연습해 봤는데요. 두 가지 색으로 연습했어요, 여러분. 이 하얀색이랑 살구색 두 가지로 했으니까 이 살구색만 다른 색으로 계속 바꾸면 다양한 색깔의 구름을 완성할 수 있겠죠? 자, 이제 맑은 날의 구름 풍경을 좀 크게 그려볼까요? 하늘색으로 뭉게구름을 그리고 아래에다 작게 나무도 추가해서 그려볼 거예요. 풍경화를 그릴 때 첫 번째 단계, 이제 다들 아시죠? 마스킹 테이프를 꺼내서 원하는 만큼의 크기로 테두리를 붙여주세요.
자, 이번 그림에도 하늘은 두 가지 색만 사용할 거예요. 하늘색과 흰색을 꺼내주세요. 하늘색으로 구름을 먼저 스케치할게요. 연습했던 거랑 같은 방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스케치할 때는 너무 진하게 하지 않으셔도 되고 손에 힘 빼고 자연스럽게 한번 그려보세요. 동글동글한 구름의 형태를 크기를 다 다르게 그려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렇게 구름을 스케치했으면 마찬가지로 하늘색으로 위에를 다 칠해줄게요. 연습했을 때랑 마찬가지로 구름의 테두리를 깔끔하게 따주면서 칠해주세요. 가로들은 오일 파스텔로 눌러서 살짝 정리해주시고 이렇게 다 칠했으면은 우리 연습했을 때랑 똑같이 아랫부분을 하늘색으로 그대로 어두운 부분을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구름의 형태를 따라서 안에다가 똑같은 모양의 작은 구름을 그린다는 느낌으로 힘을 빼고 살짝 형태를 잡아주시고 아랫부분은 동글동글하게 힘 빼고 칠해줄게요. 이렇게 포슬포슬하게 칠해준 다음에 흰 부분이랑 하늘색 부분이 이어지게 더 힘을 빼고 거의 스치듯이 한 번만 더 칠해줍니다. 흰 부분이 너무 많이 남아있으면 미완성처럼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흰색으로 어차피 덮어줄 거니까 조금만 남기고 살살 칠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칠하셨으면 흰색으로 또 덧칠 한번 해볼게요. 면봉으로 문질러 줄 거니까 힘을 빼고 전체적으로 동글동글하게 덧칠해줍니다. 자, 이렇게 덧칠했으면 면봉으로 문질러 줄 차례입니다. 연습했을 때처럼 손에 힘을 최대한 빼고 같은 방향으로 동글동글 문질러 줄게요. 밝은 윗부분보다 아래쪽을 먼저 칠해주면 좋아요. 하늘색이랑 흰색을 섞어준다는 느낌으로 면봉으로 문질문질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면봉을 깨끗한 쪽으로 돌려서 하얀색으로 칠한 부분도 문질러서 자연스럽게 점점 하늘색이 될 수 있게 문질러 줄게요. 자, 이제 흰색으로 테두리를 선명하게 표현해 줄 차례예요. 꾹 눌러서 테두리를 선명하게 그려주세요.
동글동글하게 칠해진 부분을 조금 더 볼록볼록한 모양을 주면서 칠해주시면 됩니다. 동그라미와 동그라미가 만나는 부분이 볼록하게 들어가 있어야지 어색하지 않아요. 너무 완만하면은 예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안으로 깊이 들어가게 볼륨감 있게 그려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에 조금 더 볼록볼록한 느낌을 살짝만 줄게요. 그리고 면봉으로 하늘색과 흰색을 살짝 이어주고 마무리할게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구름을 그리는 방법을 배웠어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이제 아래쪽에다가 나무를 한번 그려볼게요. 구름이 동글동글하게 그려졌으니까 나무는 뾰족한 침엽수로 한번 그려볼게요. 나무의 중심선을 하나 그려볼게요. 나무의 키만큼 세로선을 그려주시고요. 뾰족하게 세모 모양을 그립니다. 이렇게 나무의 형태가 될 거예요. 그 다음 옆에 키가 조금 작은 나무 하나. 쉽게 형태를 그려놓고 칠해 볼게요. 자, 이렇게 여섯 그루를 스케치해 보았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그리는지 보여드릴게요. 이 안쪽을 울퉁불퉁 지그재그 모양으로 채워주시면 돼요. 지그재그 모양으로 윗부분을 향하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안쪽을 낙서하듯이 그냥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채워주시면 돼요. 똑같이 채우면은 좀 어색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부분은 조금 튀어나오고 어느 부분은 조금 들어가게 칠해주시면 돼요. 옆에 있는 나무도 같은 방법으로 뾰족뾰족하게 칠해볼게요. 그리고 다른 초록색으로도 이어서 그려보겠습니다. 면봉으로 가루들을 조금 정리해 줄게요. 콕콕 찍어서 스며들게 하시면 됩니다. 하늘에 날리는 나뭇잎도 조금 그려볼까요? 모서리를 활용해서 바람에 날리는 나뭇잎을 콕 찍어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바람이 부는 것처럼 보일 수 있겠죠? 자, 완성됐어요. 테이프를 한번 천천히 떼어볼까요?
자, 이렇게 뭉게구름을 그리고 밑에 나무까지 그려서 한 장의 풍경화를 완성해 보았어요. 다음 시간에는 밤하늘의 구름 풍경화를 그려볼 건데요. 오늘 배운 구름도 그리고 지난 시간에 그렸던 건물의 실루엣도 넣어서 좀 더 완성도 있는 그림을 그려볼 예정이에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평생학교.